암 환자의 경우에는 고단백의 적정한 연령의 음식을 섭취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신선한 생선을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의 항산화 작용을 도와서 신체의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
어, 여보 이거 호박 부침개 저 내가 호박 부침개 할 테니까 당신이 저 저 쏘가리 매운탕 좀 하나 끓여줘.
오늘의 메뉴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온유월의 효자가 노부모에게 끓여주어 효자탕이라고도 별명이 붙은 쏘가리 매운탕.
사장님 아프셨을 때 그때 뭐 좀 좋은 거 좀 많이 해주셨다고 들었는데.
네. 아무래도 안 좋다 보니까 간은 가미를 어, 안, 거의 안 하고 자연 그대로 그냥 살짝 데쳐서 먹는다든지 음. 생으로 먹는다든지 뭐 이렇게.
오늘은 그간 고생한 아내를 위해 남편도 팔을 걷어붙였는데요.
여보 내가 부침개 왔어. 자, 맛있게 먹어.
과연 맛도 합격일까요?
맛있지?
여전히 일상을 공유하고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부부.
사장님 아팠을 때 혹시 가리는 음식도 있었어요?
네.
어떤 거 드셨어요?
뭐 과일 이런 위가 안 좋으니까 과일 다 그 산이 많이 있는 과일 이런 거.
과일.
불편했는데요. 뭐 안 먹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
마음고생 많이 하셨겠어요?
그렇죠 뭐.
그때는 좀 심정이 어떠셨어요? 그때 아파셨을 때?
팔자련이 했습니다.
그냥?
<laughs> 팔자련이.
그래도 믿음이 있으셨나 봐요, 날 거라는.
그때는 뭐 믿음 이런 거보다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좋아지겠지 그냥 그런 거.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하니까.